오늘 정말 아름다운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에 승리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선한 바람과 함께 가을이 시작되는 구월의 첫 번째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 자리로 불러주셨음에 감사하고, 삶이 무겁고 마음이 지쳐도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씨를 바라보면서 소망과 새 힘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즐겨 마시고 있죠. 어, 카페 메뉴를 보면 정말 다양한 커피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양이 적고 진하며 쓴맛이 강해서 쉽게 손이 가지 않는 커피가 있어요. 뭐죠? 예, 잘들 아시네요. 에스프레소. 에, 제가 전에 이탈리아에 갔을 때 예, 한번 거기 커피는 어떨까? 한번 센 걸 한번 먹어보자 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한국에서 먹던 에스프레소보다도 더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기분 탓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에스프레소는 그 자체로는 선뜻 마시기 어려울 수 있지만 모든 커피의 기본이 되는 그런 존재지요. 에스프레소에 물을 넣으면 아메리카노가 되고요. 따뜻한 우유를 부으면 카페라테가 됩니다. 우유 거품을 더하고 계피가루나 초콜릿가루를 얹으면 카푸치노가 되고요. 카라멜 시럽을 넣으면 카라멜 마키아토가 되는 거죠. 심지어 초콜릿을 넣으면, 초콜릿 시럽을 넣으면은 카페 모카가 되는 이런 것이 바로 이 예, 에스프레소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커피 메뉴의 출발점이 에스프레소라고 하는 것. 그래서 에스프레소는 어떤 분들은 커피의 심장이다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저는 커피의 심장이 아니라 커피의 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도 기본이 되는 씨가 있는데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고 단조롭고 심지어는 너무 힘들어서 꺼려지는 그런 것들이지만 그 기본이 없이는 성과를 낼 수 없는, 어떤 성과를 낼 수 없는 것. 기본을 충실히 하면 그 위에 무엇이든 쌓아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에스프레소가 다양한 커피의 시작점이 되듯이 우리의 기본 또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바르게 심겨져 있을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풍요로운 삶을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작지만 진한 기본의 힘이 되어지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씨를 품은 주의 백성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한번 옆에 분하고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있습니다.
예, 많이 그래도 일부 예배보다는 달라졌는데 아직도 당신에게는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다시 한번만 인사하겠습니다. 자, 호칭을 분명히 하면서, 자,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있습니다. 예, 성도답게 삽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불러요. 세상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고 평가하지만 성경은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생명을 바라봅니다. 그 생명은 곧 하나님의 씨다. 그럼 씨는요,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 것도 있어. 그러나 그 안에는 미래와 생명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도 우리 안에 그 씨앗이 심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세상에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큰 사랑이에요. 여러분, 보라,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우리가 그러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서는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것만 만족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실천하셨습니다. 곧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거죠. 이것은 우리에게 그럴 만한 자격이 있거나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아무런 가치도 없고 아무런 자녀, 자격도 없는, 그런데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것은 다만 뭐 때문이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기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사라고 하는 것은요, 표현할 수 없는 아주 놀라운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이 사랑은 인간의 작은 이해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랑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만큼만 이해할 수가 있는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은 이해할 수 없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어떻게 이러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다르다는 거죠. 또한 이 사랑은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바다를 먹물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다 기록할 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로마서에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로 삼십사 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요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를, 모사가 되었느뇨? 할렐루야.
요한은요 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좀 전에 말씀하셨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참으로 자격 없는 죄인인 우리를 불러서 자녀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요, 도무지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씨를 우리한테 심겨주셨다는 사실, 우리 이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씨를 담은 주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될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왜? 하나님의 씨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소망을 갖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소망을 가집시다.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집시다. 예, 오늘부터 카페 엘림이 문을 열었습니다. 예, 활짝 열었어요. 예, 많이 좀 부족한 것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문을 열었습니다. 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한 우리 비전센터를 건축을 하고 오늘 또 어린이 교회 학교가 친구 초청장치를 하면서 하는데요. 보니까 어, 이렇게 뭐 전사님 또 우리 선생님들 며칠 전부터 준비하고 또 나와서 하고 하는데 아이들 좀 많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보니까 얼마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런 거 보면서 마음은 좀 그랬습니다만, 그러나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하다. 예, 정말 주일학교 한 생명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그를 위해서 우리가 씨를 뿌리고 있는 것은요 정말 소중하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영국 교회가 육만 오천 개 교회였었는데 불과 삼십 년 사이에 지금은 만 오천 개로 줄어들었습니다. 오만 개가 없어져 버렸어. 한국 교회라고 그러지 않을 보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들 그런 생각들 하죠. 우리 아이들도 몇 명 되지 않는데 거기에 우리가 이렇게 비전센터라고 하는 큰 돈을 들여서 해야 되는 것이 의미가 있을까? 여러분, 그러나 저는 그 한 생명을 위한 투자가 정말 소중하다. 주일학교가 문 닫게 되면요, 얼마 안 있다가 청소년부가 문을 닫고요. 또 얼마 안 있다 청소년부가 문 닫게 되면 청년부가 문을 닫게 되고요. 그 다음엔 장년부가 없어지고 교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한 심령 한 심령이 버티고 있는 한 다시금 솟아날 수 있는 그 씨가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것이 소중한 것이고, 또한 우리 카페 엘림 같은 경우도 여러분 엘림이라고 하는 그 뜻은 잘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다가 마라라고 하는 곳에서 뭐, 목이 말랐을 때 마실 물을 찾고 있었을 때 마라라고 하는 곳에 이르잖아요. 거기에 보니까 우물이 있어서 물을 먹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물이 썼어. 어.
불평하고 투정했는데 나뭇가지를 꺾어서 거기에 던졌을 때 그 물이 달아졌더라 하는 곳이죠. 그래서 마라에서 떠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길을 가다 보니까 종려나무가 심겨져 있는 곳을 보면 큰 나무라고 하는 뜻이 엘림이라고 하는 거죠. 바로 그 엘림에 이르렀다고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서 무엇을 하게 되냐면 재충전을 얻어요. 그리고 새로운 힘을 얻는 곳이 엘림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이 카페에서 비록 그렇게 뭐 세상에 있는 것처럼 화려하진 않을지 몰라도 마음의 충전과 재, 정말 재충전과 휴식을 얻는 그런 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그 카페를 이용하는 모든 분들은 무료입니다. 예, 커피값 안 받고요. 제가 우리 목사님한테 이번에는 그래도 좀 음료수 좀 갖다 놓고 좀 이것저것 좀 해놓고 아이들 위해서 슬러시도 좀 어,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보니까 이 친구들이 벌써 와갖고 우리 아이들이 문을 다 열어버리고 다 마셔버렸어. 어떤 친구는 슬러시로 몇 번씩 갖다 지금 퍼, 퍼다 먹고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 무료예요. 무료지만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그건 여러분들이 채워주시면 참 고마울 것 같아요. 내가 커피도 마시고 또 음료수도 마시지만 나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음 사람을 위해서 내가 그래도 어, 어, 뭐예요? 나도 음료수 좀 냉장고에 넣어놓고 커피도 좀 채워놓고 이런 마음으로 된다면 어, 우리 교회 카페는 더욱더 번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듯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요, 신분의 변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은 그 신분에 맞는 생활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의 신분은 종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했습니다. 그렇다고 수십 년 살아온 우리의 생활 습관까지 한순간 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언젠가 부모가 없는 아이들을 데려다 자기 호적에 올려놓고서 무섭게 훈련시킨 어떤 서커스 단장이 구속이 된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좀 오래된 얘기입니다만 이 아이들은 이 단장이 아버지인 줄 알았어. 그래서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한 거죠. 매를 때리고 밥을 굶겨가면서 열 시간씩 훈련을, 무서운 훈련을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아닌 거 알았어. 그 중에는 마음 좋고 진짜 부자인 진짜 아버지를 찾은 그런 아이도 있었습니다. 신분이 변화가 된 거예요. 그런데요, 이 아이들이 그렇게 살아왔던 그 신분은 변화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살아오면서 매와 두려움에 길들여진 나머지 성품이나 생활이 한순간에 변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도 죄의 종이 되어서 시키는 대로 어?
죄, 죄, 죄가 시키는 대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남을 미워하고 해치며 살아왔던 생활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생활은 여전히 완전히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끔 보면 예수 믿는다는 게 왜 저 따위요? 어? 예수 믿는 사람은 왜 저래? 아직도 왜 저렇게 살아? 저게 무슨 집사고 권사고 장로야? 이런 소리를 듣게 될 때요, 마음 아프지만 그분은 분명히 변화되어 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게 살아왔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장차 언젠가는 변하게 될 줄 믿고, 왜? 그 안에 하나님의 씨가 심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참 아들인 예수님을 보면 장자된 우리도 그와 같이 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를 위해서 관심 갖고 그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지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 형상이 가리워졌어요. 마치 진주가 진흙에 떨어져 진흙이 묻었을 때 속은 진주지만 겉모습은 진흙덩어리에 불과한 것 같아요. 사람들은요, 겉모습을 보면서 에이, 저거 진흙덩이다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그 속엔 뭐가 들어있어? 진주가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죄악의 구덩이에 빠져서 이렇게 추하게 보일지 몰라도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들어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 죄악된 껍질이 씻어질 때 우리도 주님과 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는 주님의 영광스러움처럼 변화될 거예요. 변화산에서 주님의 얼굴이 빛나고 옷이 휘어졌던 것처럼 장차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은 우리에게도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세상에 계실 때는 멸시와 천대를 받았지만 지금은 영광 중에 계신 것처럼 지금 우리도 무시당하고 천대받는 그러한 사람이 있을지 몰라도 장차 우리 주님의 영광 가운데 변화되는 이 영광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오늘 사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였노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의 신분을 알고 장차 받을 영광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를, 우리를 아무렇게나 우리 몸을 굴려서도 안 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아무렇게나 굴려서도 안 되는 겁니다. 죄는 불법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을지 모르겠지만 이제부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소망을 가지고 믿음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주의 백성들로 정말 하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처럼 영광스럽고 의롭게 될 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도 깨끗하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는요, 씨가 있어요. 어떤 씨? 하나님의 씨. 믿습니까? 한번 따라볼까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있습니다.
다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씨가 있습니다. 열매로 나무를 안다고 하셨지만 아직 열매를 맺혀지지 않은 그런 어린 나무도 있어요. 어린 나무. 예, 우리 손자가 어, 얼마 전에 백 일, 백 일이 됐어요. 백 일. 백 일이 지났는데 그 아이들, 그런 아이들 또래들 부모들끼리 뭐 이렇게 만나고 하겠죠. 어, 우리 지선이, 지선이 친구가 아기를 낳는데 아기를 데리고 밖에 나갔대요. 그랬더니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보더니 아이고 새 사람이 왔네 그러더래요. 새 사람. 예, 거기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다고 봐요. 새 거라고 하는 뜻도 있을 것이고, 어, 정말, 어, 정말 귀하고 아름답게 자랄 그 아기를 뜻하고 있는 이런 뜻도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 그 속에 씨가 거하는지 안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요. 하나님께 속했는가 그렇지 못한가를 확인할 수 있는 것. 우리의 자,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의 소망은요, 자녀답게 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형상이 나타나기를 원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 자신을 깨끗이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금도금을 입힌 쇠붙이보다는요, 진흙덩어리가 묻은 금덩어리가 귀한데 사람들은 어때요? 당장 보면 금덩이는 보지 못하기 때문에 겉에 금을 입힌 쇠붙이를 더 좋아합니다. 나무나 쇠에 금도금을 입힌 것 같은 사람이 있고요. 그저 죄의 구덩이에서 빠져 온갖 더러운 것에 묻었지만 금덩이 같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바울은 우리 속에 보배를 담은 질그릇과 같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서 보배가 빛을 비치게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마귀는 그런데 이 일을 못하게 하려고 우리를 미혹을 하는 거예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입니다. 마귀는 사람이 좋아하는 향락과 사람이 좋아하는 물건을 가지고 미혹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범죄하게 만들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요, 이 마귀를 정복하셨어요. 믿습니까? 우리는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힘입어 그분과 똑같은 승리를 얻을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할렐루야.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확신 있는 믿음을 갖게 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다고. 여러분, 그래서 그 씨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야고보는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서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을 우리를 낳으셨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새 생명을 낳게 하는 씨다. 베드로도 가르치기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고 말씀해요. 그뿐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했는데 이 씨는 천국 말씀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이 말씀을 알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배우고 또 설교를 듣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또 공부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씨는요, 성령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주님은요, 니고데모에게 말씀하면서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 속에는 성령께서 항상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정죄해서는 안 되겠지만 자신은 항상 구원에 이르고 있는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 볼 때 잘못하는 거 또 눈에 거슬리는 거 보면서 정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는 안 돼요. 하지만 우리 자신을 비춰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다. 여러분, 물론 구원은요 줬다 뺏었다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참으로 자신이 구원을 받았는지 확증해야 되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우리 자신 속에 하나님의 씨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씨가 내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늘 점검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씨는요, 그러면 어떤 거냐? 자녀들을 범죄하지 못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씨인 진리의 말씀은 우리가 마귀에게 미혹되지 않도록 붙잡아주고 그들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예수님도 사탄의 시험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물리쳤죠. 그래서 말씀 공부를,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고 또한 살아있는 말씀이 진리 말씀 안에 뿌리박고 서 있다면 어떤 유혹이나 핍박이 와도 우리를 쓰러뜨리지 않게 되는 거죠. 또한 하나님의 씨인 성령께서 우리를 든든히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 속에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씨는요, 서로 사랑하게 만들어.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볼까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다시 서로 사랑하게 합니다. 사랑은요, 율법의 완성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그 외에 여러 가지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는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 말씀들은 거기에 다 들어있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떤 이런 앞에 말씀했던 뭐 간음, 살인, 도적질, 탐내는 거, 이게 여기에는요 하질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무슨 잘못을 안 한 것이 자랑이 아니라 무슨 선한 일을 한 것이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이 자기는 이런 금령을 다 지켰다 자신 있게 말했을 때 주님은 뭐라고 해요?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무슨 얘기입니까? 여기 무슨 얘기예요? 이웃사랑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사랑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십 절에서 말하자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했다고. 그 안에 하나님의 씨가 없는 거라고. 그러면서 십일 절 십이 절 가서는 가인의 경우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아우 아벨을 가인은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속하지도 않았었고 그 속에 하나님의 씨도 없었어. 결국 어떻게 아우를 죽였고 하나님께 책망하시며 회개할 기회를 주셨을 때 변명하고 반항할 줄만 알았지 회개하고 용서하며 빌 줄을 몰랐어. 그래서 요한은 십이 절에 뭐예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귀는요, 우리 속에서 원수를 갚으라고 속삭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에게 주님을 닮아 원수도 사랑하라 하십니다. 마귀는 우리 속에서 미워하라고 속삭이지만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한테 용서하고 사랑하라 하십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어떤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인생에서 가장 큰 복을 만난 것 가운데 하나는 좋은 교회를 만나는 거라고. 좋은 교회에서 서로 겸손히 섬겨주고 축복해주면 엄청난 일을 이뤄낼 수 있다고.
여러분, 교회 생활 오래 하다 보면 그런데요, 교회와 교우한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쉽게 단, 관계를 단절하지 마십시오. 충성되게 자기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이 남다른 복으로 우리에게 준비해 주시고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보다 충성하는 사람에 의해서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충성을 판단하는 세 가지 기준이 있는데 그 첫째는 뭐냐면 얼마나 오래 충성했는가 하는 겁니다. 반짝하는 충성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래 하는 건 정말 힘듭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작은 일에도 충성했는가 하는 겁니다. 직분을 내려놓아도 충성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나에게 맡겨진 그 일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려울 때 충성했는가 하는 겁니다. 형통한 날에 잘 될 때 충성하는 건 다 할 수 있어요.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 때, 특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나 자신이 어려울 때, 그땐 정말 힘듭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말씀 증거하면서 서서 말씀을 증거하지만 지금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수술 받고 바로는요, 정말 의사 선생님들이 말렸을, 말렸지만 저는 강단에 서서 말씀을 증거하고 내려가서는 바로 기저귀를 갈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것이 새어나와가지고 다 이렇게 예, 예, 뭐예요, 양복에 묻을 정도가 됐었던 적도 있었고요. 우리 집사람이 막 말리더라고요. 처음에는 하지 말라고, 좀 의사 말도 좀 들으라고. 그런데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렵고 힘들 때 하지 못하면 정말 언제 하겠는가? 내가 편할 날만 찾는다면 언제 하겠는가 하는 생각 갖게 되더라고요. 이제는 그래도 많이 좋아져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제는 아, 좀 더 저기 갈 수도 있는데 하루에 하나, 하나 정도 이렇게 갈고 있는데 그래도 정말 감사하죠. 어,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지나면 온전해질 거라고 했으니까 보니까 의사 선생님들이 예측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만큼이 예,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 삼 개월 조금 지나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기도해 주셔서 감사한데요. 제 삶을 되돌아보고 돌아볼 때 부족하고 연약해서 정말 스스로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다, 내 목사답지 못하다 하는 생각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여전히 제 안에 하나님의 씨가 살아있다는 것. 그 씨가 저를 붙잡아 주셨고 포기하지 않게 해주셨고 결국 다시 일어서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그렇지 않습니까? 때론 넘어지고 흔들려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으신 씨는요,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씨는 반드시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구월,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를 그리워하는 창조절 첫 번째 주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 씨를 잘 간직하시고 그 씨를 잘 키우고 싹 틔워서 하나님 기뻐하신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생명이 결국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가게 될 것이고요. 지금은 연약해도 우리 교회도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제단으로 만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믿고 오늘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님을 따라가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